아리셀 폭발 사망 사건, 저는 사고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타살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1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제대로 된 진상규명 아직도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. 저희 억울해서 이 싸움 끝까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. 유가족들 아파할 틈도 없이 진상규명을 위해서 싸워서 두 달여 만에 구속수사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. 법으로 되어 있는 것조차도 하고 있지 않는 사회들 속에서 더욱더 엄벌할 수 있게끔 처벌을 강화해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안전하지 못할 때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나의 작업 현장이 개선되지 않았을 때 나는 이 작업을 중지하여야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비로소 억울하게 일하다가 우리 가족들이 집으로 돌아올 수 없게끔 하는 이 현실을 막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단순하게 국가기념일이 아니라 산재로 일하러 나갔다가 죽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그 시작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